세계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경제지 이코노미스트는 우리 경제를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오이시디 삼십오 개국 가운데 이 위라는 성적표를 내놓았습니다.
경제를 자랑할 거라고 상상도
아,
근데 우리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신년 공신연설에서 경제 성장률이면 성장률, 소득인 소득, 기초지표로 얘기를 해야지 특정 주간지가 낸 종합평가면은 가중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네. 어.
그렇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물가를 많이 반영하다 보니까 우리가 올라간 건데
네.
음.
그걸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우리는 전통적으로 경제평가할 때 경제 성장률을 가장 중시 여기고 최근에 들어서 소득을 가지고 많이 얘기하는데 둘 다 얘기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거든요. 소득 자체는 거의 지금 같은 오이시디에서 노인 소득률 최저가 나와버려가지고 이게 자살률 일 등하고도 맞물리지 않겠습니까?
아. 아.
그러니까 원래 얘기할 수 있는 두 가지 통계 가지고 안 되니까 주간지를 가져와가지고 그걸 대통령 얘기한다? 그거 하나 또 사기예요.
아.
그렇게 돼버리면.
아니 여기에
아, 이런 일이 없어요?
없죠?
어.
여기 일 위가요 그리스예요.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 남짓인데 우리 역대요 금융위기랑 아이엠에프 빼고요 이렇게 낮았던 적이 없어요. 그리고 오이시디 평균이 거의 삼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음.
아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거든요.
일단 윤석열 지지율이 가장 큰 변수겠죠?
윤석열 지지율은 고착화돼 있어가지고 변수가 아닙니다.
음,
민주당 국힘당을 붙여놓으면요 비슷한데 정권 심판이냐 지지냐 그러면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거든요.
글쎄 말이에요.
이게 윤석열을 못 견디겠다는 사람들이 민주당에 성이 안 찬다는 거거든요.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 그게?
이게 투표장에 가면은 윤석열을 쓰러뜨리겠다는 쪽에 표는 무조건 간다는 거죠.
음,
이 상황이.
아,
그래서 윤석열이 이십 퍼센트대면은 윤석열을 끌어내겠다는 쪽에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표를 어떻게 의석수화시키느냐.
예. 음,
조국 교수 표현대로 학익진이라 그러는데 학익진 라인업을 잘 짜야 되는 거죠.
아,
잘못 짜버리면은 이게 국민들의 분노가 투표할 때가 사라지면은 잘못하면 엉뚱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음. 이준석과 이낙연은 학익진 여기서 빼야겠네.
빼야죠. 퇴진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빼야 돼.
왜냐하면 퇴진 탄핵도 안 하고 표를 가져간 다음에 다시 윤석열 타협해버릴 건데요.
음,
집권 세력에서 지들이 헤게모니를 행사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런 사람들은 선을 그어줘야죠. 탄핵과 퇴진과 투쟁이 가늠자가 되는 것이죠.
대법원에서 제일 태블릿을 최서원에게 돌려주라고 확정 판결 나와버렸습니다. 대법원 올라가면요, 뭐 삼 년, 사 년 끄는 경우 허다하거든요.
음,
근데 삼 개월 만에 한동훈이가 직접 쓴 상고장을 날려버렸어요.
음,
아직까지 그거는 포렌식 검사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예.
뭘 조작하는지 다 나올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더 큰 거는 제가 윤석열 한동훈을 손배 청구 소송한 사건에서 장시호 태블릿 제이 태블릿 조작 사건인데 이건 윤석열 한동훈 직접 개입한 거니까 법원이 윤석열 한동훈에게 씨씨티비하고 그 태블릿 포렌식 수사 자료를 제출해라.
어, 네. 음,
이걸 지금 사실은 다른 재판에서부터 계속 제출 요구하는데 끝까지 제출 안 하고 있는 거를 법원이 제출 명령을 해버렸어요.
음,
대통령과 법무장관한테. <laughs> 만약에 안 내놔버리면 이거 그냥 승소해버리면은 태블릿 조작이 인정되니까 이게 지금 두 개 다 총선 전에 터지는 사건들입니다.
음, 네. 네.
이게.
아.
네.
일란성 쌍둥이가 있어요. 한동훈하고 쌍둥이 두 놈. 이준석, 진중권 똑같아. 세 놈이 똑같아요. 어떠한 책이나 이런 것들을 논문을 깊이 읽고 공부하지 않고 댓글이나 잡지식만 쌓은 놈들이거든요. 얘네들이.
이자들이 이렇게 이 글을 쓴 걸 보면요, 글을 읽을 수가 없어. 뭐 하나를 깊이 들어가서 공부한 적이 없다 보니까 글이 그냥 온갖 네이버 지식인을 묶어놓은 것처럼 난삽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부를 아예 안 한 자들이에요. 이자들이 개념을 잘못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사회가 엄청난 혼란에 빠지는데, 이 동료시민 관련해서 지금 언론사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한동훈의 신세대 철학인 양 포장하는 언론사 기자들, 논설위원들 다 엉망진창이라는 거죠. 한동훈, 진중권, 이준석 같은 자들이 직접 사기를 치는 거고, 그냥 아무거나 들고 왔는데 뭣도 모르는 기자와 이 사람들이 그냥 와 대단한 철학 막 띄워주는 겁니다. 이게.
이선균 씨가 증거는 안 나왔어요.
그냥 마지막까지 안 나왔죠.
네, 증거는 안 나왔는데 계속해서 언론에 도배질이 됐단 말이야. 검찰이 이제까지 하던 기사 흘리기, 피의사실 공표,
음. 죄가 없으면 왜 죽냐, 떳떳하게 가지. 근데 지금 이 윤석열 한동훈의 이 검찰은요, 죄가 없으면 나올 때까지 죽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재명 대표 수사하다가 네 명인가 죽었잖아요. 아무도 몰랐는데 송 대표가 구속되면서 알려졌지만은 백여 명 수사하다가 두 명 죽었어요. 자결은 아닌데 수사받고 한 달 안에 더 돌아가셨기 때문에 수사의 충격으로, 왜냐하면 계속 끊임없이 협박하는 거예요.
스트레스라든가
죄가 안 나오면은. 그러니까 이선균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마약을 했다는 증거가 안 나오니까 코로 들이마셨다 이거 가지고 이거 마약 아니냐 흘려버리고 끊임없이 끌고 다니고 언론에 흘리고 그러니까 영화를 지금 세 개인가 네 개가 계약돼 있는데 다 파토나죠. 광고 계약한 거 있지 않습니까? 위약금 물어야 되죠. 주변의 기획사 전체가 다 죽어나가니까 이거는 정말 못 버티는 거죠, 도저히.
모든 자살은 사회적 타살이다. 자살로 내몰리는 사람들은 주위의 압박이 심했다라는 뜻이 될 수 있는데요.
한동훈에 대해서 세대 교체라고 얘기를 막 하잖아요. 뭐 칠, 팔, 구 세대다, 뭐
그렇습니다.
음.
어떻다. 이삼 엑스 세대인데 저하고 비슷한 또래예요. 근데 그렇죠.
X세대 서태지 이름 거론이 많이 됩니다.
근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듣는 엑스세대가 진짜 기분이 나빠.
어. 기분 나빠요.
어.
왜냐하면 엑스세대는요, 그냥 난 내 멋대로 산다. 그 자유인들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권위적인 거. 이게 재수 없어.
아.
나는 내 식대로 그냥 내 방식대로 내 멋대로 사는 거지.
음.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나한테 너가 그럴 만한 그게 있어?
음. 음.
이런 거거든요. 한동훈이 엑스세대 운운하면서 조선일보나 이런 데서 막 띄우는데 너무 기가 막힌 거죠.
음.
철저하게 권력에 맹종하면서 김건희 특검 엑스세대 같으면 영부인도 무조건 특검해라는 건데 이분은 악법이라고 그러고 온몸으로 막아서잖아요.
네. 그렇.
세대 교체라는 거는 그 세대의 정서를 반영하는 시대로 변할 때 세대 교체인 거예요. 생물학적으로 나이 어린 사람이 권력 갖는다고 세대 교체 아니에요?
위원장을 한동훈이 임명할 가능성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저건 뒤에서 당연히 임명하죠.
네.
예, 예.
언론은 다 한동훈 위원장이 누구를
아니에요.
예,
공관위원장으로 선임할 것이냐 이거 뭐 엄청나게 주목하던데
네.
예,
의미 없는
아니
예, 그냥
보도다.
그러면 그런
의미 없는 거니까.
이게
사람은 왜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 올리고 막 대단한 사람이냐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앞에서 한동훈 막 띄우면서 그것을 얼굴마담으로 내세워서 그 사람을 국민들이 이 선거는 어쨌든 중간평가 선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중간평가를 모면하고 속이는 거지. 사기치는 거예요.
아, 사기다.
총선에 출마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당의 한 배를 탄 게 아닙니다.
와. 네.
이 당은 전체적으로 선거를 다 뛸 거 아닙니까? 다 파도로 나가는데 비대위원장 한 명이 육지에서 손 흔들면서
혼자.
아.
잘 싸우고 오세요.
잘 가.
한 배가 안 탄 거야 이거는. 책임질 것도 없고
너무 그래.
어.
수틀리면 집에 가는 거야 이 사람은 그냥. 총선 불출마 선언할 때 이건 원팀이 아닌 거예요.
아, 원팀이 아니에요?
한 명이 얼굴마담 노릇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가 지금 노 젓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거.
어. 아이고.
박근혜 이명박 때 같은 경우는 얘기를 했던 그 연예인들이 실제 검찰 권력으로 때려 죽이는 이 정권 앞에서 말을 못하더라 이거죠.
아, 아,
결국 이원종 씨가
아주 좋아하는 후배가 먼저 이렇게 갔어요. 다시는 야만의 세월이 반복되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는 소감을 전하고.
이원종 씨는 앞으로 케이비에스는 출연이 안 될 겁니다. 이거는. <laughs> 꼭 얘기해 줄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죠?
이정재. 이선균이 한창 마약 가지고 거의 고문을 당하고 있을 때 이정재라는 탑스타지 탑스타.
네.
이원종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탑스타지. 한동훈과 만나서 희덕거리고 저녁하면서 주가를 띄웠잖아요. 음. 대상홀딩스 주가를 띄워서 또 이정재 본인과 정우성이 연결된 주가 또 띄웠잖아요. 이 한동훈 가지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 과정에서 결국 그 자기 친구라는 한동훈의 검찰과 경찰이 자기 동료를 죽였는데 음. 그리고 한동훈이가 마약에 대해서 얼마나 떠들었어요. 전쟁하듯이 마약 수사하겠다. 한동훈 책임 아닙니까? 그러면 친구라고 희덕거린 이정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거를.